안녕! 오늘은 브롤스타즈 업데이트 미리 보기 첫 번째 시간! 자, 제가 목소리가 많이 굳었기 때문에 좀 어설픈데요. 괜찮겠죠 뭐. 자, 일단 목소리가 안 좋아서 죄송하고요. 일단 사항을 한번 보자면 하이퍼차지 6종, 베리, 자넷, 이브, 멜로디, 그리고 또 무엇일까요? 이번 업데이트랑 브롤패스 스킨 다 리뷰를 해볼 거고요. 일단 가보시면은 이렇게 캐릭터가 다 있잖아요. 자, 그리고 밸런스 패치를 한번 보자면 일단 제가 알기로는 얘가 nerf를 먹었던 걸로 기억해요. 미코가 원래 체력이 6이었는데 이제 6600으로 또 올랐습니다. 꽤 되게 좋은 밸런스 패치인 것 같아요.
有妖怪！
역시 이거 멋져. 자, 그리고
That was pitch perfect.
멜로디도 되게 떡상한 brawler죠. 이번에 모가 이번에 감소했습니다.
Quicker than using the apples and pies. Job done, innit?
체력이 아니 밸런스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Straight from the underground.
그리고 모 스킨, 새로운 스킨이 있습니다.
Let's dig up some trouble. <laughs> In and out, all sneaky like.
모 신규 스킨입니다.
You didn't pass the inspection. I will undermine you.
이거 드릴 하는 게 되게 멋지죠? 이번에 켄지도 업데이트를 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브롤패스 독사 켄지까지 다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다 멋진 것 같아요, 이번 스킨들은. 자, 한번 1차적으로 하이퍼차지 리뷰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애쉬 하이퍼차지입니다. 자, 훈련장에서 한번 해보실게요. 이렇게 애쉬가 나옵니다. 애쉬는 기본적인 것은 공격은 이렇게 이런 거리죠. 지금 스킨을 끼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거지. 기본은 좀 못생겨서 이 스킨을 짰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기는 쥐가 날아다닙니다. 하지만 하이퍼차지를 쓰면 쥐가 12마리가 되면서 4000을 뱉게 됩니다. 아이고, 잘못 만졌어요, 여러분. 자, 하이퍼차지 한 번 더 쓸게요. 자, 이걸 5번, 6번, 6번을 누르면 이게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12마리가 보이죠? 3200 이렇게 이어서 놔줄 수 있습니다. 엄청난 사기급이고 떡상한 brawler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 친구예요.
Aren't they lovely?
이브!
Time for a field trip.
이브가 이번에 스킨도 나오면서
Aren't they lovely?
하이퍼차지도 나왔습니다. 오, 엄청난 친구이고요. 여기에서 유일하게 희귀 스킨이 없는 친구예요. 자, 하이퍼차지 대대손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Time for a field trip.
일반은 이런 공격이지만 터치를 해보자면 1280, 1280, 1400, 아니 1040, 800 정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1280이랑 1040이랑 800이 있습니다. 그럼 하이퍼차지를 둘 다 써볼게요.
I gave you life, but really, you gave me money.
그러면 이게 이렇게 G가 나오죠. 총 500 데미지를 더 주고요. 어마무시하게 9마리가 나옵니다.
Playtime, kids!
어마무시한 친구입니다. 어마무시하게 무섭고, 와, 이번 업데이트는 솔직히 정말 좋은 친구인 것 같습니다. 일반 친구는 일단 그냥 400인데요. 그냥 이거 할 때는 좀 걸렸는데, 이거 할 때는 500인데요. 이거 할 때는 400이에요. 그래서 다릅니다. 차이가 좀 있습니다. 차이가 좀 있는 친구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모티스가 공격하는 그런 소리가 들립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리뷰할 친구는 바로 자넷이에요.
Mind your language.
자넷이 엄청나게 떡상을 했습니다.
You're
크리스마스 요정 자넷. 자, 그럼 저격수인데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Watch the birdie!
엄청나게 떡상을 했단 brawler예요. 오, 일반 공격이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이걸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걸 한 번에 조정해야 돼요. 바꿀 수 없어요. 일반은 2000이에요. 이렇게 일반 공격이 딱 2000이 이렇게 됩니다. 자, 궁을 쓰시면 이렇게 이런 궁인데요. 하이퍼 차지를 쓰시면 이렇게 2000, 하이퍼 차지도 2000이 되면 이렇게 말해요. 이렇게 바로 궁을 쓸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바로 궁을 바로 가능하지만 여기서 두 번 가능하긴 하지만 과연 다른 곳에서는 잘 쓸 수 있는지 나중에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좋아진 친구고요.
I'm high! You're low.
그리고 그 전에 베리가 있죠. 베리 친구가 엄청나게 떡상했습니다.
Very nice to meet you, Sparkle.
베리가 엄청나게 떡상을 했습니다.
War is my canvas. Time to doodle.
자, 한번 일반 공격은 무엇일까요? 와우. 이번 스킨 일반 모션 스킨 쩌네요. 자, 그리고 궁을 쓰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베리가 엄청나게 그게 됐습니다. 버프를 먹은 것 같이 체력이 올랐는데요. 1320이에요. 아니, 2600, 이렇게 1518, 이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일반 공격이랑 하이퍼 차지 공격이랑 같이 쓰면 3300 데미지예요. 한번 써볼게요. 엄청나게 멋진 모션이 나타납니다. 엄청난 친구예요. 3390입니다. 엄청나게 떡상을 한 친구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하이퍼차지 효과는 일단 하이퍼, 아니, 잘못 눌렀습니다. 이름이 더블 스쿱. 아, 두 개로 늘어나는 거구나. 그래서 두 개가 더블 스쿱인 것 같아요. 일단 속도가 25% 증가고요. 피해량 15% 증가, 보호막 15%. 와, 엄청나게 사기적인 brawler네요. 자, 이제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싶습니다.
다섯 번째 brawler는 그레이입니다. 자, 그레이는 목소리가 없죠? 릴리랑 스파이크랑 그레이가 목소리가 없어요. 근데 공격할 때 목소리가 납니다. 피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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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웅. 일반 공격은 2320이고요. 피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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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웅만 소리 낼 수 있는 친구고요. 일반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네 번 쓰면은 됩니다. 이렇게 2784 데미지를 입게 되는데요. 이렇게 세 개나 할 때마다 소리가 납니다. 자, 엄청난 친구가. 자, 여섯 번째 마지막 친구는 멜로디 하이퍼 차지. 자, 멜로디는 엄청난 때문에 엄청날 겁니다.
Shout out to all my melody minions.
일반은 이렇게 공격하고 나서는 이런 이거 음표가 나는데요. 두 번 공격하면은 이렇게 두 음표가 납니다. 이렇게 세 개가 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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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이 나옵니다. 여자 중에 유일하게 나는 친구인 것 같고요. 하이스트에서 꽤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2700이고요. 궁을 쓰면은 이렇게 한번 엄청나게 강한 친구가 됩니다.
Stars!
멜로디 하이. 뭔지 모르겠지만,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My name. Yeah!
예! 엄청난 친구입니다.
Let's go, Melodians!
Let's go, Melodians! 엄청나게 떡상한 친구.
Stars!
이 친구는 아마 그 서버 끝날 때까지 아마 이 친구가 쓸 것 같습니다. 얻고 나서 이거만
Shooting stars!
많이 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하이퍼차지까지 잘 썼고요. 자, 일단 하이퍼차지는 여기까지 써봤고요. 브롤러는 다음 시간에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